안녕하세요. 고릴라엉덩이입니다. 오늘은 제가 여기 고성에 놀러 왔는데요. 여기 서울 양천구 북동 14단지에서는 3시간 거리입니다. 3시간 반 거리입니다. 그래서 지금은 우리가 놀러 왔는데요. 지금 점심 먹을 때여서 지금 기다리러 가는 중입니다. 네, 풀숲들이 이렇게 우거진 아주 여기는 자동차 앞에 부분이고요.
아까 근데 뭐 사?
아주 큰 차로 운전하고 있습니다. 제 차 이름은 팰리세이드입니다. 저기 사이드미러, 거울, 백미러
그 정도 자면 되나?
보면 엄청 큽니다.
그 정도 자면 되나? 얘 둘이?
아주 크죠? 자, 그래서 오늘은 제가 생선구이집에 가는 소개시켜 드릴 겁니다. 자, 이제 좀 기다렸다가 2화에 만나요. 안녕. 여기까지 2화까지 계속 만나요.